자, 그럼 이제 본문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아, 첫 번째 문장, Oh dear. 자, 이런 감탄사가 되겠고요. 자, this is the most trying time. 어, 우리가 보통 어, the 플러스 최상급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trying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여기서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로 쓰게 되면 여러분들 어, 괴로운 또는 힘든 이런 뜻이죠, 그죠? 어, 자, 그래서 hard의 뜻이다라고 하는 거, 그죠? 어, 가볍게 알아두시면 돼요. hard. 자, 그래서 해석하면 어, 어떤 뜻이 되냐면 어, 여기서 this는 여러분들 이것이라고 해석이 되면 안 될 겁니다. 그지? 아, 뭐라고 해야 되냐면 지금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이 가장 힘든 괴로운 시간이다. Between 그 다음에 A and B 하게 되면 A와 B 사이에. 그래서 me and my older sister, 나와 그 다음에 나의 음, 언니 정도가 되겠죠, 그죠? 언니 사이에서 가장 괴로운 어, 순간이다, 시간이다 정도 해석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between A and B 알아두시고 여기에서 me의 형태 하나 조심합니다. I라고 쓰지 마십시오. 자, I는 들어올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between이라고 하는 것이 전치사죠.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어, 반드시 이렇게 목적격의 형태를 써준다는 거. 어. 자, 두 번째 문장은 되게 중요한 거죠. 우리 문법 타이틀에 걸려 있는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쓰인 문장입니다. 당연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I have a sister. 자, 나한테는 sister가 한 명 있는데, 자, 소유격 관계대명사 우리 앞에서 했으니까요. 다음에 best time, 최고의 시간, 그지? 하루 중에 of day 라고 하는 여러분들 이렇게 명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whose 앞에도 뭐가 있죠? 이런 명사가 들어있죠. 그죠? 그래서 sister, 자, 뭐 언니 정도가 되겠죠. 언니의 최고의 시간에서 소유격 우리가 의라고 검산을 해 보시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어, 소유격이 들어갈 자리다 라고 하고요. 정리하시고 해석은 어떤 어떤 언니냐 하면요. 음, 최고의 시간이 is totally. 여러분들 totally 하게 되면 완전히라는 뜻입니다. 어, 완전히 다른 그런 언니가 한 명 있다 정도 해석하시면 돼요. 어, 다시요. 나는 어, 최고의 시간, 음, 최고의 시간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활동을 가장 잘하는 활발한 그런 시간, 그런 시간이 완전히 다른 그러한 언니가 한 명 있습니다. 자, 되게 중요하죠, 이 문장. 다시 한번 강조하고 넘어갈게요. 자, 삼 번 I am I am up with the alarm clock. 자, 나는 자명종으로 일어납니다. 그래서 be up이라는 표현 여러분들 반드시 정리해 두시고요. Be up, 일어나다라는 뜻이죠. 자, 그리고 Maggie is staying in bed. Maggie는요. 어, 뭐 하고 있냐면 stay in 하게 되면 어디에 머물다는 뜻이니까 침대에 머물러 있대요. 그죠? 그 얘기는 뭐냐면 Maggie는 침대에 누워 있다. 그지? 음, 잠자고 있다. 이 정도의 뜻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장에서 I'm sure, 나는 확신한다. that이 생략됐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I라고 하는 주어와 비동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she라고 하는 주어 다시 한번 동사가 나오면, 이렇게 동사가 나오면 그 사이에는 that이 생략돼 있다. 그래서 나는 확신한다. 그녀가 음, 학교에 또 아, 늦을 거라고 확신한다라는 뜻이죠. 자, 여기에서 she는요. she는 누구를 가리키냐면 어, 매기가 되겠죠. 그죠? 매기. 예. 자, 그 다음 문장으로 가볼까요? 다섯 번째 문장을 보시면요. 어, she hardly ever goes to school on time. 자, 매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she는요. 어, 매기가 되겠죠. 자, 매기는 hardly 조심하십시오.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ever 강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goes가 나왔는데 동사의 형태 조심하십시오. 주어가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어, goes 이런 형태로 쓰게 되겠죠. 그 다음에 on time이라고 하는 것은 정각의 제 시간에 정도의 뜻입니다. 이것도 조, 중요한 표현이니까 정리 반드시 해두시고요. 해석합니다. 그녀는 거의요. 거의 학교에 제 시간에 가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육 번 I go in, 나는 들어가서요. Go in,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Go in 하게 되면 방으로 들어가겠죠. 자, 그리고 try to wake her up. Try to 하게 되면 음, 우리가 노력하다, 애쓰다 정도의 뜻으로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wake up이라는 말 자체는 깨우다라는 뜻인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요 her라고 하는 대명사의 위치가 될 겁니다. 요 위치는 반드시 wake up 사이에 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wake up과 같은 동사를 이어 동사다라고 부르는데 이어 동사는 어떻게 생긴 동사를 말하냐면 동사와 그 다음에 부사, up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 부사입니다. 여기서 전치사가 아니라. 그래서 동사와 부사 이렇게 만들어진 요 놈을 이어동사라고 하는데 이어동사에서 여러분들 대명사의 위치는 대명사의 위치는 반드시 사이에 위치한다라는 거, 요 사이에 대명사가 와야 된다는 거 반드시 알아두십시오. 중요합니다. 이거 시험에 나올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가 wake up her 이렇게 쓰면 틀린다는 얘기예요. Wake up her 이렇게 쓰면 틀린다. 자, 칠 번 문장 갑니다. <clears throat> 해석하고 가죠. 육 번은 자, 나는 들어가서 그녀를 깨우려고 합니다. 자, 칠 번 then 자, 그때 she 그녀는 주어가 되겠죠. 동사가 complains가 될 겁니다. complains는 여러분들 불평하다, 투덜거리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이에 with plus her messy. messy는 여러분들 정돈이 안 돼. 막 엉클어진 머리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명사를 써서 해석하면 그때 그녀는, 여기서 she는 매기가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엉클어진 머리로 투덜투덜거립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팔 번 sometimes 때때로 she 그녀는 다시 매기가 되겠죠. 자, 소리를 지른답니다. Leave me alone. 날 좀 내버려 두어. 또는 I hate you. 나는 네가 진짜 싫어. 막 이렇게 짜증을 부리는 거죠. 그죠? 어, 이렇게 소리를 지른다. 자, 구 번에 Lisa, stop it. Lisa, 그만해. Don't you see it's rude? 자, don't you see? 자, 너는 모르니? 여기서 여러분들 know라는 동사는 아, see라는 동사는 여러분들 know의 뜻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 모르니? 그게 무례하다는 거 모르니? 라는 뜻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see와 it 사이에는 접속사 that 정도가 생략된 부분입니다. 그 이유가 여기서 it를 잠깐 끄집어낼게요. 자, it고 apostrophe s를 쓰면 여러분들 요거는 it과 그 다음에 is라고 하는 주어와 그 다음에 동사를 어, 줄여놓은 거죠. 그죠? 그래서 어, 주어 동사의 어떤 구조를 갖기 때문에 see 다음에는 접속사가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that을 썼는데 that을 뭐 했다? 생략했다 정도. 되나요? 음. 자, 십 번 문장 들어가면 또 중요한 문장 나오죠. 그죠? 우리 문법에 걸려있는 should have pp. should have pp 먼저 뜻 정리합니다. 뭐뭐 했어야만 했는데. 자, you should have left me alone. 너는 나를 혼자 가만히 내버려 뒀어야만 해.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어, 십일 번 문장으로 가보시면요. 음. 십일 번 문장. 자, I went to bed at four a m 그랬어요. 자, go to bed의 과거형이죠. 그죠? 나는 잠자리에 들었어. 잤어. 네 시에. 에이엠이 그랬으니까 여러분들 새벽 네 시죠. 그죠? 여기서 I도 누가 되겠어요? 아, 매기가 되겠네요. 그죠? 자, 어젯밤에 네 시에 잤어. 그죠? 자, 그때는 여기서 when이 가리키는 건 여러분들 여기 있는 어, 새벽 네 시가 되는 거죠. 새벽 네 시에 너는 뭐 하고 있었냐면 너는 잠자고 있었어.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하면 나는 어젯밤 네가 자고 있었던 새벽 네 시에 네 시에 나는 잠자리에 들었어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음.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그 when이라고 하는 것은 어, 앞에 있는 여러분들 새벽 네 시를 꾸며주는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관계 부사다라고 부릅니다. 관계부사. 뭐뭐 할 때라는 뜻이 아닙니다. 뭐뭐 할 때. 그죠? 뭐뭐 할 때 그 뜻이 아니라 어, 네가 막 잠을 한참 자고 있는 그 새벽 네 시에 나는 잤어라고 해서 관계부사 꾸며주는 말이죠. 음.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I hate mornings. 난 아침이 싫어. Getting out of bed. 자, get out of bed는 여러분들 침대에서 나오는 걸 얘기하죠. 근데 문장 처음에 여러분들 ing로 출발합니다. 이런 주어를 우리가 동명사 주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동명사 주어. 동명사 주어는 반드시 이렇게 단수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비동사의 is의 형태가 되게 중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침대에서 빠져나오는 것은 is the most difficult thing. 가장 어려운 거다. 자, the most, the plus most, 그 다음에 형용사가 나왔죠. 최상급. The 빠뜨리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I do every day 이 부분은요, 꾸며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정도가 생략이 된 구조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해석할 때 어, I do every day, 내가 매일 하는 가장 어려운 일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매기는 지금 아침에 일어나는 거 되게 힘들어하는 친구죠. 어, 우리가 그런 친구를 우리가 제목을 안 보고 왔네요. 그죠? 그런 친구를 우리가 early bird라고 안 하고 뭐라고 하냐면 night owl이라고 합니다. 이제 좀 이따 이제 본문에 나오게 되는데 어, 요거는 이제 저녁형 인간이라고 해서 밤에 막 활동하는 활동을 왕성하게 하는 그런 사람들을 가리키죠. 자, 십삼 번 가면 I get more energy after school. 자, 나는 얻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얻는데요. After school 그랬어요. 방과 후에. 그리고 come alive at night. 밤에 come alive라는 표현을 반드시 정리해 두시고요. 쌩쌩하다라는 뜻입니다. 난 밤에 쌩쌩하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 이런 인간을 우리가 음, night owl이라고 해요. owl 하게 되면 여러분들 원래 올빼미라는 뜻인데, 그지? 이게 이제 비유적으로 사람한테 쓰게 되면 저녁형 인간이다. 자, 십사 번 I do my best thinking and studying at night. 자, do my best thinking and studying까지 이제 아울러서 해석해야 되는데 나는 하게 되는데 생각을 제일 잘하게 돼. 그리고 공부도 제일 잘하게 돼. 언제? 밤에라고 했죠. 그죠? 오케이. 그러니까 어, 결국은 여러분들 여기서 night owl의 그죠? 특징이 그대로 십삼 번과 십사 번 문장에서는 그대로 어, 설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방과 후면 저녁 때가 돼가지고 그죠? 그때 에너지를 더 많이 얻고 그 다음에 밤에 좀 쌩쌩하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어, 생각도 제일 잘 돼요. 그 다음에 공부도 잘 돼요. 언제? 밤에. 그지? 그래서 어, 얘는 night owl, 저녁형 인간의 유형이다. 십오 번 갈게요. 음. 어, I will never understand. 나는 절대로 이해하지 못할 거다. Why? 왜 리사가 likes to get up early in the morning? 아침에 예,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을 좋아하는지 그지 모를 거다. 이해하지 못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why 다음에 어순 조심하세요. why 그다음에 주어, 동사 어순으로 쓴다는 거 기억 한번 해주시고요. 어, 다음 D. 자, 무슨 뜻이냐면 어, 일찍 일어나는 새, 이 일찍 일어나는 새라는 말이 아침형 인간을 의미하죠. 그래서 일찍 일어나는 새가 catches, 잡는다, 벌레를 잡는다 이런 뜻입니다. 음, 그래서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십칠 번 and 그리고 we 우리 아, 그다음에 컴마 그다음에 컴마로 이어진 the night owls가 의미하는 건 동격이죠. 우리 저녁형 인간들은 catches the mice 뭐 하냐면 쥐를 잡는다는 얘기죠. 그죠? 쥐를 잡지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십팔 번 가시면요. 아 Yesterday was such a beautiful night except for your snoring, Lisa. 이렇게 나오는데 어, 어제는 여기서 여러분들 such a 형명이라고 하는 such a an 형명 요 어순 반드시 좀 기억해 주시고요. 시험에 나올 가능성도 조금 보이니까 좀 알아두세요. 해석은 아주 뭐뭐한 명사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알겠죠? 어, 여기다 여러분들 so 쓰지 마세요. so는요. so도 여러분들 아주 뭐뭐한 명사라고 하는데 so는요. 어, 먼저 형용사를 이렇게 쓰고요. 형용사를 쓰고 그 다음에 어, an을 여기다 쓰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다가 명사를 쓰게 되는 거죠. 이렇게요. 명사. 그래서 매우 뭐뭐한 명사라는 뜻인데 어순이 달라요, 여러분들. such는 어, an을 먼저 쓰는데 so는 형용사를 먼저 써요. 그죠? 그리고 an을 뒤에다 쓰죠. 그죠? 요 두 개 반드시 구분해 두세요. 반드시요. 어, 그래서 어제는 어, 되게 아름다운 밤이었어. Except for 뭐뭇을 제외하고 your snoring 네가 코 고는 것을 제외하고는, 그죠? 리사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십구 번 That's enough. 자, 충분하다. 음, 그만하면 됐다. You girls 얘들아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It's true that Lisa starts days early. 자, 사실이다. 뭐가? 리사가 그녀의 하루를 일찍 시작하는 것이 사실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it은 가주어라고 하고 그 다음에 that이라고 하는 요 부분이 진주어가 되는 거죠. 그죠? 음. 자, 이십 번 She is never late for school. 자, 그녀는 여기서 그녀는 이제 리사가 되는 거예요. 절대로 뭐 하지 않는다? 음, 늦지 않는다 학교에. 여기서 여러분들 never의 위치 하나 조심해 주시고요. 비동사와 그 다음에 요 형용사 사이에 그래서 빈도부사라고 하는데 never를 비동사 뒤에 쓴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리고 she always eats breakfast. 그녀는 언제나. 자, 이 always라는 말도 빈도부사라고 하는데 어, 빈도부사는 우리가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조, 비, 뒤, 그 다음에 일, 앞이라고 기억하시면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조동사, 비동사 뒤에 오고요. 일반 동사 앞에 온다. 그래서 일반 동사 앞에 왔고요. 그 다음에 비동사 뒤에 왔죠. 그죠? 이렇게 해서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그녀는 리사는 언제나 아침 식사를 먹지. 이십일 번 It helps her stay healthy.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여러분들 뭐냐면 그 리사가 리사가 아침 식사를 언제나 한다는 앞에 문장이 되는 겁니다. 앞에 문장. 그것은 도움이 돼 그녀가 건강함을 유지하도록, 그지? 어, 도와줘. 건강에 좋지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리할 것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help라는 동사 있잖아요. help라는 동사는 돕다의 뜻으로 뒤에 목적어 쓰고 그 뒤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 또는 to가 생략된 그냥 원형 부정사를 써도 됩니다. 그 중에 우리는 여러분들 책에서 stay라고 하는 동사 원형 나왔죠. 어, to stay라고 써도 어, 의미상 차이는 없습니다.
To stay 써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stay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서 healthy의 형태 하나 조심하세요. healthy라고 하는 것은 형용사로 여러분들 건강한의 뜻입니다. 건강한. 그죠? 형용사를 써야 돼요. 그래서 stay라는 동사는 여기다 적을게요. stay라는 동사는 머무르다의 뜻이 아니라 stay라는 동사 뒤에 만약에 이렇게 형용사를 쓰게 되면 그러한 상태를 유지하다. 이렇게 여러분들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번 문장을 보시면요. 음, 자, see, 봐봐. 어, see, 봐봐. 어, 알겠지 정도의 뜻으로도 여러분들 해석해야 되겠네요. 그죠? 어, 알겠지 정도. 자, I told you so. 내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이런 뜻입니다. 내가 그렇게 말했잖아. 알겠지? 내가 그렇게 말했잖아. 이십삼 번. 자, being an early riser. 자, 요게 여러분들 대표되는 게 뭐냐면 early bird예요. 아침형 인간. 그래서 아침형 인간은요, 어, has, has a good, uh, good side. 좋은 어떤 긍정적인 측면을 갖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 요 being의 형태 조심하세요. 이런 걸 동명사라고 하는데 어, 아침형 인간이 되는 것은 가지고 있다 해서 has의 동사 좀 조심해 달라. has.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 들어갑니다. 그래서 has라고 하는 일반형 동사 쓸 때 조심하시고요. 자, but 하지만 it has bad sides. 음. 자, 그것은 it이 가리키는 건 여러분들 뭐냐면 아침형 인간이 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그것은 또 나쁜 측면도 갖고 있단다. 아, 리사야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긍정문에서 또한 역시 우리가 too라고 합니다. 긍정문에서. 자, 이십사 번 갑니다. 자, morning people. 자, 아침형 인간입니다. 이게 같은 말이죠. 여러분들 여기서 얘와 같은 말. 그래서 아침형 인간은 are generally high around nine a m. 자, 일반적으로 are high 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에너지가 넘친다는 얘기예요. 음, 에너지가 넘친다. 대략 오전 아홉 시쯤에. But 하지만 slowly lose their energy. 천천히 뭐한다? 잃어간다. 그들의 에너지를 throughout the day, 하루 동안 쭉 잃어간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throughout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알아두십시오. 뭐뭐 동안 쭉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십오 번 Mom is right. 어, Mom is right. 자, 엄마 말이 엄마 말씀이 옳아. You fall asleep so early like grandma. 자, 너는 fall asleep 하게 되면 여러분들 잠자다라는 표현입니다. 잠자다. So early, 너무 일찍, 누구처럼? 할머니처럼 너무 일찍 자.
음. 자, 이십육 번 갈게요. 자, and 그리고 you are always late for school. 자, 너는 항상 뭐 한다? 학교에 늦는다. 여기서 여러분들 you 있잖아요. 그죠? you는요, 누구를 뜻하냐면 매기를 뜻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언니. 음. 언니가 이렇잖아요. 그죠? 음. 자, 이십칠 번 갈게요. 자, stop it, girls. 자, 엄마가 어, 그만하거라 얘들아 이런 뜻입니다. 그만하거라. 음. 자, 그 다음에 이십팔 번 문장을 보시면요. Night owls are the opposite. 무슨 뜻이냐면 어, 저녁형 인간은 the opposite. 뭐다? 정반대다. 이 어휘 알아두시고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같은 말로 여러분들 for instance 하나 정리해 두시고요. Maggie shows a lot of energy during 아 요거 때문에 안 보이네요. 이거 때문에 자, 이렇게 하고 다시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매기는 보여주는데 많은 에너지를 보여주더라. 여기서 a lot of는 여러분들 much의 뜻입니다. 왜냐하면 에너지라는 말 자체가 셀 수 없죠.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a lot of much로 바꿔 쓸 수 있고 요 자리에는 lots of가 와도 됩니다. Lots of. 그지? 자, 그 다음에 during evening hours 하게 되면 during 하게 되면 뭐뭐 동안이라는 뜻이니까 저녁 시간 동안 어, 많은 에너지를 보여준다. 활기차다는 얘기죠. 자, and for her, 그리고 그녀에게 it is the easiest time. 어, 그것은 즉 it이 가리키는 건 여러분들 여기서 어, evening hours예요. 여기 s 붙었다고 해서 여러분들 이거 복수 취급하시면 안 돼요. 그 시간대 영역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단수 취급합니다. 그래서 is로 쓰시고요. 그래서 가장 쉬운 시간이다. 뭐하기에? To get into creative work. 어떤 창의적 활동을 활동을 할 아주 가장 쉬운 시간이다. 그래서 매기는요. 매기는 night owls에 해당하는 말이죠. 그죠? 어, 해당하는 사람이죠. 삼십 번 갈게요. She, 어, 어, she was born to start the day later. 자, 그녀는요, was born 태어난 거예요. 그죠? 뭐할 운명을 가, 가지고 태어났냐면 하루를 later 좀 늦게, 그지? 어, 늦게 시작할 운명을 갖고 태어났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삼십일 번 보시면요. If 만약에 Maggie wakes up before six a m 만약에 매기가요, 여섯 시 이전에 일어난다면 어, she'll be exhausted. 그녀는 자, exhausted의 형태 여러분들 반드시 암기해 주시고요. 뭐 하게 될 거다? 지치게 될 거다. Throughout the day. 하루 동안 쭉 지치게 될 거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if Maggie 다음에 여기다 will 쓰지 않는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Will 쓰지 않습니다.
자, 그다음에 삼십이 번 가면요. If staying up late and sleeping in a suits Maggie, Maggie best, uh, she has to follow her body clock. 이렇게 나오는데 만약에 만약에 staying up late, 늦게까지 잠을 안 자는 것, 그리고 sleeping in, 잠자는 것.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늦, 늦게까지 있다가 잠을 자는 것은 해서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동명사 주어죠. 동명사 주어는 여러분들 단수 취급 들어간다 그랬으니까 suit이라는 말, suit이라는 말은 딱 맞다라는 뜻인데 여기 s를 붙이셔야 됩니다. 이렇게요. 단수 취급이니까. 그래서 어, 매기에게 제일 잘 맞는다면 어, 그녀는요. 그녀의 생체 시계, body clock이 그거예요. 생체 시계. 생체 시계를 뭐 해야 된다? 따라야만 한다. 되십니까? 음. 자, 그다음에 삼십삼 번 문장을 보시면요. Uh, there is no one uh, right way. 자, 뭐냐면 어, 우리가 there is no 하게 되면 없다의 뜻입니다. 그죠? 어, 그래서 one right way, 하나의 정답. 그죠? Right way라고 하는 것은 뭐 옳은 방법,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어, 옳은 방법은 없다. You are just different. 너희들은 단지 다른 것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죠? 음흠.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본문 같이 살펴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